아이고, 이거 여러분 이거 안 되겠다 이거. 아, 이거 너무 많이 남았어. 이건 또 뭐야? 아이고, 뭐가 이거 뭐야? 어? 왜 돈이라도 있니? 엄마, 아이고 돈이 좀 많은데? 10,000원짜리가 둘, 아, 5개 있네. 50,000원. 자, 50,000원이나 왕. 아, 맞다. 이 인간이 봉투를 두 장 중에 한 장만 고르래. 진짜 한 장은 자기가 갖고 한 장은 나 줬거든. 이 50,000원이 많이 들어있었던 돈인가 보네. 내가 많은 거 골랐나 보다. 응? 역시 난 역시 멋있어. 응? 50,000원, 10,000원짜리로 5개. 안 그래도 되는데 고맙습니다. 아니 진짜 웃겨가지고 하나만 고르래. 하나는 히카리 가고 하나는 아이고나니가 써있었거든. 딱 고르니까는, 아, 그럼 이거 드리겠습니다 하고 난 그냥 둘 다 주는 줄 알았는데 하나는 진짜 그냥 갖고 가더라고. 50,000원 들은 거 보니까 제일 많이 들은 거 내가 갖고 온 거 같아요. 아.